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카메라 개봉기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제가 구입한 카메라는 캐논 G7X Mark 3입니다. 유튜브 촬영용 카메라로 여러가지 고민하다가 최종적으로 이 카메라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이 카메라의 특징과 색감 보정, 그리고 오토포커스 업그레이드, 아이폰과 비교 영상까지 담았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같이 개봉을 시작해볼까요? 카메라 무게는 404g으로 휴대하기에 정말 가볍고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마크3의 특징은 crop되지 않는 4K 영상 지원과 마이크 단자입니다. 마이크를 따로 가지고 다니는 부담이 없어서 유튜버 분들이 사용하기에 더 좋아졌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더 좋았던 것은 USB-C 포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없어서 꺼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이 카메라는 전체적으로 광각부터 망원까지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광학 4.2배까지 줌을 할 수 있어요. 라온이를 확대해서 찍어봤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세세하게 다 보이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화이트 밸런스 설정에 대해 알아볼게요. 자동, 태양광, 그늘, 흐림, 텅스텐광, 백색 형광등 이렇게 있는데요. 저는 백색 형광등을 주로 설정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각각 어떤 느낌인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picture style인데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것은 neutral 모드입니다. Neutral 모드와 표준 모드 비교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Neutral 모드가 좀 더 분위기 있는 느낌으로 촬영이 됩니다. 그리고 인물 위주로 찍을 때는 저는 인물 모드로 사용하고 있어요. 4K 촬영 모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셔서 4K를 선택해야지 4K 촬영이 시작되고요. 그러면 4K로 촬영한 영상 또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선명하고 영상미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초점 잡히는 속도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영상 보시면 느껴지시겠지만 정말 이 카메라의 큰 단점은 포커싱이 잘 안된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캐논에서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 부분을 개선했다고 하네요. 저는 아직 업그레이드를 못했는데요. 후기를 보면 업그레이드 후에 정말 빠르게 초점이 잡힌다고 하더라고요. 펌웨어 업그레이드 사이트 링크 같이 걸어둘게요. 마지막으로 아이폰과의 비교 영상입니다. 아이폰 화질도 워낙 좋은데요. 보시면 색감이 조금 다르고 확실히 선명하고 분위기 있게 찍히는 것은 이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캐논 g7x mark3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저는 기능들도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캐논 특유의 색감을 정말 좋아해서 더더욱 만족스러웠습니다. 오늘 영상이 이 카메라를 구입하려고 하시거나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